할렐루야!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저는 SWM USA 사역과 행정을 담당하고 있는 최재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녁 식사를 마치시고 기도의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은혜와 크신 사랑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55장 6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아멘. 사람은 일생을 살면서 수많은 기회를 맞이합니다. 어떤 것은 붙잡고 어떤 것은 스쳐보냅니다. 즉 놓쳐버리지요. 그리고 사람이라면 그로 인해 후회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또한 지혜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하는 후회들을 분류해 보니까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는데요. 하나는 한 것에 대한 후회이고 다른 하나는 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랍니다. 그 비율은 1대2로서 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가 더 많다라고 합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후회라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2012년 조사라 지금과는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하겠지만, 그리고 어느 지역에 몇 명을 대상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참 재미있는 조사였습니다. 잠깐 소개를 하자면 여러분, 남녀를 불문하고 한국인들이 10대에서 40대까지 1위를 한 후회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단연코 공부 좀 할 걸 이었습니다. 50대의 남성도 직장에서 느끼는 부분이 많아서 그런지 당연히 공부 좀 할 걸 하는 것을 가장 많이 후회했습니다. 그런데 60대 남성에서 1위는 돈 좀 모을 걸이었고요. 70대 남성은 아내의 눈에 눈물 나게 한 것을 가장 많이 후회했습니다. 그런데 50대 여성들에서부터는 아이들에 대한 애정이 나오게 되는데 50대 여성 1위는 애들 교육에 신경 좀 쓸 걸 했다라는 후회가 있고요. 60대 여성의 1위는 애들에게 더 잘할 걸이었습니다. 여성의 50대에는 그들의 자녀들이 사회에서 나가 자리 잡고 결혼하는 시기서인지 아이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역시 여성분들에게는 남편보다 아이들에 대한 사랑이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70대가 된 여성분들은 배우고 싶었던 후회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때 좀 더 배웠으면. 1942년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이 그런 후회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상당히 재밌었던 부분은 남성의 경우 그 여자를 좀 잡을 걸이라는 후회가 20대에서 그리고 30대에서 40대에서 3위, 4위를 차지했는데요. 50대에서부터는 그 자취가 없어져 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성들에게서는 30대에서 이 남자랑 결혼한 것을 후회하는 것을 2위로 삼았으며 40대에서는 그리고 50대에서는 결혼을 잘못한 것이 각각 4위와 2위에 올랐다라는 것이죠. 남성은 미련을 그리고 여성은 결혼 자체를 잘못한 것으로 말하는 것 같아서 좀 다른 양상에 저 혼자 많이 웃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오면서 많은 기회들을 맞이하고 한 것보다 하지 못하는 것에 후회도 하며 그 기회들을 스쳐 보냈던 것에 대해 후회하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반드시 스쳐 보내서는 안 될 기회들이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이 기회들이 주어진다면 우리는 반드시 잡아야 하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이 기회들을 놓치면 영원히 후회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 30절 말씀에서 하셨던 것처럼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할 기회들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사야가 말한 하나님을 만날 만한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아도 찾아도 만날 수 없고 불러도 너무 멀리 계셔서 대답도 안 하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찾는 자를 만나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잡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사야가 말하는 여호와를 찾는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여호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찾는다라는 뜻일까요? 아니죠. 여기서 찾는다라는 의미의 단어는 영어로 find가 아닌 구하고 청하고 추구하는 seek라는 영어 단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하나님을 부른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것이죠. 그분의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스스로 계시고 홀로 영광 받으실 여호와 하나님을, 그 이름을 불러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구원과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기회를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온다면 그 자리에 항상 계시는, 우리 곁에 계시는, 아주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고 만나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기회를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늘 하나님을 바라야 합니다. 그때가 하나님과 내가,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가장 가까울 때임을 믿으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이 세상 어떤 기회도 하나님을 만날 만한 기회보다 더 중요한 기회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여러분의 영혼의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넉넉히 구원의 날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 기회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붙잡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놓쳐서는 안 되는 두 번째 기회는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올 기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옳은 일보다는 우리에게 좋은, 우리가 좋은 그 불우한 일들을 범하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하실 기회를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7절 말씀을 보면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리라. 가끔 아이를 키우면서 그들이 주는 기쁨보다 아, 혼내야겠다라는 시기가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컨대 혼내야 하는 마음이 어떤 것인지, 그 시기가 어떤 것인지 여러분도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금방이라도 아이가 정신이 번쩍 들도록 몽신 때려주고 싶지만 어디서 나온 긍휼함인지, 어디서 나온 사랑인지, 어디서 나온 타협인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말하죠. 바른대로 말해. 그럼 용서해 줄게. 사실 아이에겐 이때가 참 좋은 기회입니다. 아이는 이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아이가 이 기회를 놓치면 저에게 몽땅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아이가 좀 서툴게 떠듬떠듬 이야기하여도 용서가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우리가 그 돌아갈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돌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그럽게 용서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그럽게 용서하십니다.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겨우 어떻게 그렇게 그냥 그렇게 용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가 주홍빛 같을지라도 너그럽게, 그리고 우리의 죄를 눈과 같이 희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기회를 놓치면, 그 돌아갈 기회를 놓치면 더 크게 혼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 30편 5절 말씀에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우리 하나님의 노념은 결코 하루를 넘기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호와께로 돌아갈 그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돌아갈 기회를 반드시 우리는 붙잡아서 이제는 그 죄악된 길에서 떠나서 너그러운 하나님의 긍휼과 용서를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인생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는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을 기회입니다. 9절에 보니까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굉장히 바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바쁘냐면 바빠서 죽을 정도로 바쁩니다. 입버릇처럼 말하지요. 바빠 죽겠네. 그리고 조금 다른 표현으로 우리는 힘들어 죽겠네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그 바쁨이, 그 힘듦이 누구를 위한 바쁨일까요? 무엇 때문에 그렇게 힘드는 것일까요? 그 바쁜 길이 우리의 길인 것입니다. 그 힘든 길이 우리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생각 또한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그러나 그 다름은 굉장한 차이가 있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은 우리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가 감히 이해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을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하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만한 그 기회를 스쳐보내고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지요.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이런 책을 썼죠. 바빠서 기도합니다. 사실 바쁘니까 하나님을 더 찾고 힘드니까 하나님 곁에 있어야 합니다. 바쁘니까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바쁘고 힘드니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길로서 세상만을 바라보며 바쁘고 힘든 삶을 살고 있다면 잠시 그 자리에서 멈춰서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위해 바쁜가, 내가 무엇을 위해서 힘든 것인가를 생각하며 나의 길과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더 가까운 곳에 우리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기쁨입니다. 모든 교회가 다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한동안 전체 여신도 회장을 뽑지 못해서 어느 권사님이 6년째 연임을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전체 여신도를 섬기면서 자신의 가정과 본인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시라는 간절한 기도와 믿음으로 임했으나 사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도 있었지요. 그러나 여러 가지 면에서 자신과 가정의 많은 일들을 내려놓아야만 했고 그것들을 포기하며 교회를 섬겼던 일이 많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제는 지병도 있고 나이가 있어서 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 오랫동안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평소 신실하며 성실한 집사님을 후보로 내정하고 그분이 집사님의 제안을 거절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제안을 했건만 결국 거절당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겠니 하고 조금만 더 해봐야겠다라는 심정으로 일을 하시다가 지병이 도져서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지요. 권사님을 찾아가면 또 그 얘기를 하실까봐 그 집사님은 문병을 고려했지만 평소 관계 때문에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권사님은 그 얘기를 꺼내셨지요. 집사님, 내가 집사님이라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또 해. 아프면, 나이가 들면 하고 싶어도 할 수도 없고 쓰임받을 수도 없네. 이렇게 교회를 섬기며 축복보다는 내려놓은 것이 더 많았지만 나를 바라보고 계시며 기뻐하실 하나님을 생각하면 난 멈출 수가 없었고 멈추고 싶지 않다네. 집사님, 쓰임받는 것이 기쁨이야. 사실 집사님도 바빴습니다. 집사님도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감당하기에 두려웠지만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쁨을 생각하며 그 일을 수락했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쁨.
주님이 기억하시면 족하신 줄 믿습니다. 병환이었지만 그 부분도 쓰임받았다고 생각하신 권사님도 쾌차하여서 그 집사님을 힘껏 도우며 그 두 분이 합력하여 하나님 앞에서 선을 이루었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쓰임받는 것이 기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 나가는 사람들은 일이 많아 조금 쉬고, 아니 아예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라는 말을 그냥 푸념처럼 하고 있지요. 그런데 사임한 직장인은 일이 있는 그 자체를 부러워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과 다르고 우리의 길은 하나님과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쓰신다 하시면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쓰신다 하여 그 나귀를 전해주었던 그 나귀 주인도 쓰임받음에 감사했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길을 순종하고 따라간다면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맛볼 것입니다. 그러나 절대 그 자리에 편안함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쓰임받을 기회를 우리는 잡을 것이고, 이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우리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말씀처럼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참 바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일 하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간이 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시간을 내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곳에 기쁨이 넘치고 그곳에 평안이 있고 그곳에 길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연합기도에 동참하시는 여러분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같은 뜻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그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 많이 전하시고, 이 영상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슬람권과 튀르키예와 중동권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우리가 그 자리에서 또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줄 믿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우리가 앞으로 오실 왕의 대로를 수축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또 다른 분들과 함께 동참하셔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기회를 잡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기회들을 붙잡아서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과 저의 삶 속에 복된 삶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연합기도회로 만나주시고 하나님께 돌아가 긍휼과 용서로 의인의 삶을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바빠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놓쳐서는 안 될 기회들을 붙잡게 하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